하트러블링입니다. 오늘은 뚜뚜님과 함께 그림을 그려볼 거예요. 이 빈종이에요. 저는 일단 구미호를 그릴 거예요. 뚜뚜님은요?
아니면 음, 사람을 그릴게요.
네, 잠시만요. 됐어. 됐어요. 잠시만요. 자, 그립시다. 아, 지우개 좀 갖고 올게요. 어, 두 개, 두 명이니까 두 개.
이거 이러면 들죠. 그림 그릴 줄 알아요?
네, 구미호 쉽죠? 근데 구미호를 사람으로 한번 그려볼게요.
아!
<laughs> 저 새로 깎아서 그래요.
언제 깎?
아까요.
지우개 가루로 지로로 만, 지우개 만들 수 있는데.
여러분은 어떤 그림이 더 좋으세요?
얼마나 할까?
이거 저가 그, 어, 저가 하트 러블링이고요. 이, 이 사람은 <laughs> 뚜뚜예요.
뚜뚜.
제가 이름을 좀 까먹네요. 죄송합니다. 전 희원이를 좀 할 거예요. 희원이. 희원이 누군지 알아요? 몰라요? 신비아파트에서 나오는 희원이. 인기가 좀 많아요. 희원이가. 뚜뚜아님은 유튜브 처음 찍죠?
네.
저번에는 그냥 소개만 한 거. 미호는 쉽죠? 그냥 길을 이렇게 그리면 되는데. 자, 머리를 풀고 왔어요. 잠시만요. 불 좀 켤게요. 지금 너무 어두워가지고.
이제 좀 환해졌네요.
제가 그 맨날은 아니지만 가끔씩 불을 켜기도 해요. 저번에 프리티걸 나는 어땠나요? 너무 짧죠? 나, 어, 그 일요일 날에 한 번 더 찍어보겠습니다. 제가 일요일에만 게임을 할 수 있어요. 근데 엄마 몰래 할 수 있어요. 저번에도 엄마 몰래 게임을 했어요.
그냥 사람이에요? 학생 아니고?
학생을 할까요, 사람?
어, 그, 사람이 학생이잖아요. 근데 여러분 얀데레 아시죠? 구미호 얀데레. 저가 저가 있잖아요. 잠시만요. 네, 저가 그, 그 뭐였더라? <laughs> 까먹었어요. 그 숨바꼭질 온라인에서 저가 구미호 얀데레예요, 이름이. 사람이 없어가지고 그냥 <laughs> 막 혼자 놀았죠. 음,
너무 작아, 손이.
일단은 잠시만요. 네. 저 그나지 그 잘 그리진 않아요, 구미호를. 제가 하나하나 팬이에요. 미니보라랑 <laughs> 잉여맨을 자주 봐요.
하나는 그 슬라임에서 나오는
네. 제가 뿌띠아부님도 진짜 팬이에요.
뭔가 이상하다.
지금 댓글이 다미님밖에 없어요. 왜 다미님만 있는 거지? 음, 옷을 어떻게 할까요? 여러분, 제가 생각 중이에요. 그 생각하고 다시 올게요. 이 편을 봐주세요. 여러분, 안녕. 다시 만나요.